매일 집 앞 택배함에 놓인 작은 편지와 그림, 3개월 후 알게 된 감동적 비밀.
안녕하세요. 71세 박순자입니다. 저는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 지내며 외로운 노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 제게 손주 지민이가 병원에서 그림과 짧은 편지를 보내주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힘내세요. 할머니, 제가 오늘 그림 배웠어요. 더 잘 그릴게요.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편지마다 손주의 마음이 담겨 있었고 점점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지민아, 왜 매일 그림과 편지를 보내? 지민이는 수줍게 말했어요.
할머니, 제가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아팠지만 매일 연습하며 편지를 보내면 할머니가 기뻐하실 것 같았거든요.
그동안 손주는 병실에서 그림을 그리며 저를 응원했습니다. 작은 붓질 하나에도 마음을 담아 편지와 함께 매일 보내주었죠. 저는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지민아, 아팠을 텐데도 이렇게 노력하다니, 그리고 할머니인 저를 이렇게 생각해 주다니, 손주가 말했어요.
할머니, 할머니가 기뻐하실 거라 생각하며 그림과 편지를 보냈어요. 할머니 덕분에 저도 포기하지 않고 아픈 시간을 버틸 수 있었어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손주는 아픈 시간을 버티며 그림을 배우고 저를 응원하며 건강을 회복했어요. 저도 손주 덕분에 외롭고 힘든 노년을 견디고 하루하루 소중히 살아야겠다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함께 집에서 그림을 그리고 서로 편지를 읽으며 힘을 얻습니다. 시니어층도 늦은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고 작은 용기가 큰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댓글로 손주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감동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